네, 여러분 정답은 B입니다. 나는 또 사장님께 욕먹어서 울었어요. 욕 듣고 울었다를 骂哭了라고 하거든요. 我又被老师骂哭了.我又被老师骂哭了 라는 게 정답입니다. 자, 이번에는 被字句 중국어의 수동태인 피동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被字句는 주로 被,给,让,叫 등이 잘 쓰이는데요. 이런 피동문에서는 말이죠. 부사의 위치는 대부분 전치사 被,给,让,叫보다 앞에 쓰입니다. 무엇무엇이 누구에게, 누구가 누구에게 어떻게 되다, 당하다 이런 걸 나타내는 표현이에요. 그래서 문장 기본 순서는 주어, 전치사, 그 다음에 동작의 주체, 그리고 동사, 보어나 조사 같은 기타 성분들. 이게 기본 순서예요. 주어, 전치사, 그 전치사에 들어가는 것들은 被,给,让,叫 등이 쓰이고요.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동작의 주체가 흔히 말하는 이제 바자문으로 치면 그 전치사의 목적어잖아요. 근데 피동문은 뒤에 나온 그 목적어가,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가 행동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. 그 동작의 주체. 아시겠죠? 그래서 被와 给가 전치사로 쓰일 때는 그 뒤에 나온 주체는 생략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그는 병원에 실려갔다 라는 표현을 쓸 때 他被 누구누구누구, 만약에 친구면은 他被朋友送到医院去了 이렇게 쓰겠잖아요. 他被 누구 누구를 생략할 수 있다. 그러면 그냥 바로 연결해서 他被送到医院去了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문제, 오랜만에 돌아온 문제 정답. 나는 또 사장님에게 욕먹고 울었어요. 사장님 나빠요. 老板坏,老板坏,老板坏. 이 문장은 我又被老板骂哭了 라고 씁니다.